네, 안녕하세요. 어, 비가 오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오늘이 며칠이더라? <laughs> 날짜 개념이 없어요. 어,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그 blow-by 가스, 라바 가스 이제 그걸로 건강 상태, 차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좀, 저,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새 차 때 있지 않습니까? 새 차 때, 어, 이게 딱 부하가 제대로 걸렸을 때, 그러니까 가장 좋은 게 뭘까요? 짐 싣고 휴게소 갔을 때, 새 차, 어, 새 차를 오일 앞에 보조로 넣는 뚜껑이 있죠. 오일 있는 차 있고 없는 차 있지만은, 어, 있으신 분들은 그 오일을 넣는 보조, 어, 드레인 뚜껑이 있는데 거기를 그 오일 보충하는 데 있잖아요. 거기를 열어서 확인을 해보세요. 새 차 때. 어, 그러니까 그럼 연기가 확 올라와요. 그 연기 양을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 아, 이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걸 판단하기가 진짜, 어, 좀 심각하게 엔진 상태가 안 좋으면요, 아, 거기서 안개처럼 나와요. 담배 피는 것처럼 훅 연기가 스모그처럼 담배를 막 뿜은 것처럼 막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그거를 확인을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요건 약간 좀 번외와 되게 좀 다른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만성간 소음기, 지금 유로식스의 가장 그 핵심적인 문제는 뭐 여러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지만은 열과 소음기 뭐 이런 문제일 수, 문제죠. 예, 문제죠. 근데 어떠한 장치를 다신 분이, 그러니까 솔직히 저는 솔직히 좀, 예, 좀 관심, 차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 많이 저에게 오시죠. 예, 관리 받으시려고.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어, 그게 좀 이, 이게 편법을 쓰시면 안 돼요. 어, 뭐든지 정석이 좋지 편법을 쓰시면요, 어, 에프원, 에프원, 음, 보시면 앞바퀴가 작고 뒷바퀴가 커요. 뒷바퀴가 더 넓어요. 그리고 걔네 스포일러 모양이나 이런 거, 아, 그러니까 그런 게 몇 조를 투자해 갖고 앞에 스포일러 날개 변화 주고 막 그 downforce 잡으려고 뒷날개 폈다 잡았다 폈다 잡았다 하고 막 별짓을 다 하는 거예요. 뭐 진짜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요. 근데 거기에 에이비에스가 있을까요? <laughs> 그 차에 에이비에스가 있을까요? 없어요.
왜 에이비에스가 없을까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하면 그런 문제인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카본을 정제한다고 얘기를 하시고 뭐 이런 뭐 그런 걸 하시는데, 카본이 안 생기는 오일, 그러니까 최소화시킬 수 있는 오일, 죽어도 자기 혼자 죽는 오일, 그러니까 이게 좀 베이스가 굉장히 좋은, 원 베이스가 좋고 막 그런 오일들이 있어요. 찾아보시면, 제가 쓰는 제품 말고도 찾아보면은 아우 이, 이 세계가 얼마나 넓은데 뭐 진짜 제가 쓰는 제품만 세계 최강, 최강이겠습니까? 아니 세강, 세계 최강이면은 말 그대로 어? 대기업 됐겠죠. <laughs> 마케팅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근데 제가 쓰는 제품도 오프로드, 온로드 막 그런 레이싱 쪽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예요. 그러니까 국내에서만 안 알려있지 유럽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브랜드는. 근데 이런 얘기를 왜 드리냐면은 원 선상되는 원 페이 그 원유 베이스, 베이스 오일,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런 얘기를 <laughs> 왜 해드리냐면 자꾸 어떤 분들이 카본 카본 해갖고, 아니 카본이 덜 생기는 오일이 있다는데 그게 없다고 생각을 하세요. 무조건 고정관념으로 딱 바꾸고 얘기를 하세요. 카, 어떤 오일이든 간에 카본이 생겨. 그리고 그게 끝이에요. 카본이야 당연히 생기겠죠. 근데 그 카본이 생길 때 얘 혼자 죽냐, 다른 놈들하고 합체를 하느냐, 이게 가장 문제거든요. 제가 쓰는 제품들은 그래도 적어도 다른 놈들하고 합체는 안 해요. 혼자 죽어요. 그래서 소음기가 덜 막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왜 드리냐면은, 하... 그냥 현대차들이, 에이치사들이 수트 게이지가 나오죠. 어느 한 분이 그거를 새 차 때부터 달고 있었어요. 뭐 뭐 뭐 뭐 뭐 뭐가. 그래갖고, 그러니까 제가 저한테, 그러니까 이게 현대차 같은 경우에 수트 게이지가 나오니까 이게 수트를 태우면은 영이 돼요. 이게 숫자가 영으로 떨어진다고, 게이지가. 한 칸 두 칸이 아니고 그냥 영으로 빵이 돼요. 근데 이분은 새 차 때부터 그걸 달고 계셨고, 제가 쓰는 케미컬을 쓰셔도 두 칸 이하로 떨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옛날에 저한테 오신 유로 식스 볼보 같은 경우도 에프 십삼, 에프 사오공, 사육공인가? 하얀 거 있어요. 그분도 한 삼 년인가 사 년 하고 만성 변비돼서 저한테 왔죠. 어, 그게 무슨 얘기냐. 소음기가, 음, 재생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자꾸 영상에다가 이렇게 올리셔갖고, 아, 이걸, 이 장치를 달았더니 오일 온도가, 아, 급격하게 떨어졌다. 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급격하게 다이어트를 하면 좋죠.
다이어트를 급격하게 하면 좋습니다. 뭐든. 오, 깜빡이는 키길래. 다이어트를 급격하게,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어, 채소만, 채식주의자처럼 갑자기 하게 하면 좋습니다. 근데 변비 걸려요. 아, 진짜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면은 그, 그러니까 설명이 너무 긴데 결론적으로는 소음기가 재생되는 시간과 가, 자기가 원하는 온도가 있어요. 소음기가 사백에서 오백 도를 녹, 녹여야 되는, 그러니까 요소수가 제발 소음기를 녹이는데 도움이 되는 게 아니에요. 요소수하고 손까지 상관이 없어요. 요소수는 오로지 질소 산화물을 중화시키기 위한 중화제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얘가 오버페이스를 하잖아요. 그럼 덩어리가 엄청나게 생기는 거예요. 덩어리가. 왜? 오버페이스 한창에서 안에 소음기 안에 막 기체가 엄청나게 생기는데 거기서 시동을 꺼버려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기체는 고체가 돼요. 당연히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이 덩어리가 소음기를 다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럼 배출이 안 되는 거예요, 배기가스가. 여하튼 얘가 사백에서 오백 도가 돼야 돼요. 그러면은 터빈 배기 매니폴드에 있는 온도는 거의 팔백 도까지 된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 이제 오일 온도가 백에서 백이십, 백삼십까지도 가요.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그러면 오일 온도를 잡으면 당연히 차에는 좋은 거 아니냐. 서머스타트 빼고 다니죠. 온도 조절기를 그럼 빼고 다니지. 그러면은, 예? 막말로 온도 조절기를 빼고 다니고 그러면 될 거 아니에요. 어, 냉각, 냉각 팬 몇 개 수십 개 달아갖고 앞에서 강제로 냉각시키고, 라제다를 따로 하나 더 달아갖고 냉각 팬을 더 달아갖고 별짓을 다 하면 되겠죠. 왜 만차에서 오일 서머스타트라고 그래가지고 오일 필터 쪽에서 오일 온도가 될 때까지 안 열어주는 걸까요? 왜 온도 조절기가 왜 필요할까요? 그리고 현대차는 쓰리알이라는 이 제품을 왜 띄었을까요? 그리고 오일 필터가 세 개를 유지하던 볼보가 왜 두 개로 오일 필터를 바꿨을까요? 오일 온도가 다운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소음기를 못 녹여요, 제대로. 처음이야 좋죠. 두 번째야 좋죠. 아, 나는 이, 삼 년 동안 끄떡없어. 사 년, 오 년, 육 년 되잖아요. 소음기 천만 원짜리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소음기. 뭐 말 그대로 소고기 조금 먹자고 소 한 마리 통째로 잡는 거예요. 낭비하시는 거예요. 낭비. 오일값 좀 아꼈다가 나중에 큰 돈 쓰시는 거예요. 소음기. 잘 생각들 하십시오.
제가 뭐 그 제품을, 제품에 대해서 제가 뭔가 평가를 하고 그분들한테 뭔가를 얘기하고 싶지는 않아요. 근데 기계는요, 기계는 정직한 것도 있고요. 기계는 이미 답은 나와 있는 거예요. 이거는 도리짓고 땡도 아니고 진짜 돌고 돌고 돌고예요. 잘들 생각하시, 잘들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어려울 게 하나 없어요. 소음기 막혀요. 소음기가 막힌다고요. 왜 S사에서 오더블유 삼십오를 바꿨어요, 오일을. 제발. 아, 그러면은 이 제품 쓰면서 오에 삼십 쓰면 되지 않겠냐? 소음기가 안 녹는다고요. 소음기가. 소음기를 재생을 했는데 소음기가 안 뚫린다고요. 재생이야 했는데 수투가 두 칸, 세 칸 계속 얹혀 있어요. 체한 것처럼. 똥이 안 나온다고요, 똥이. 아주 내가 이 파비스 손님 때문에 깜짝 놀랐어요. 두 칸에서 안 떨어져요. 다른 차들은 다 제로가 되는데. <laughs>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제가 미쳐버린 줄 알았어요.
안전운전 하십시오.
그래서 그걸 잠갔어요. 그래서 아마 영으로 떨어질 거예요, 조만간에. 제발 올바로 알고 기계를 올바로 사용을 해주셨으면 됐, 세, 네, 올바로 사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거를 정말 좀 많이들 보고 많이들 좀 공부하시고 하는 것도 있겠지만요. 제발 원인을, 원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원인에 대한 결과를 이야기를 해주고 어떤 게 왜 망가지는지 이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고, 어떤 분들이 자꾸 저한테 전화를 해주셔가지고 고맙게 실이 어 이것 때문에 마-, 이게 어 터보 액추에이터가 작동이 안 된대요. 이거 굳어갖고 안, 셔터까지 망가진 거예요. 통째로 교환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소음기가 왜 얼마 타지도 않았는데 말씀은 십칠 년식인데 어 뭐 한 십칠만 정도밖에 안 됐대요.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근데 왜 소음기가 벌써 망가졌을까요?
안전운전 하십시오.
소음기가 왜 망가졌을까요? 아니, 그러니까 터보가 왜 망가졌을까요? 똥구녕이 쳐 막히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소음기가. 소음기가 막히니까 배기열이 계속 열받아, 이게 식었다 올랐다 식었다 올랐다 식었다 올랐다 이게 돼야 되는데, 열이 오른 순간에 그 오일이 타갖고 또 소음기를 막으니까 이게 인터벌이 없어지는 거예요. 식을 수 있는 인터벌이 안 되는 거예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임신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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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쉴 시간이 없어요. 그러면 그 산모는 어떻게 될까요? 그 산모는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몸이 녹아내려요. 뭐가 됐던 진짜 좋을 게 없잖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몸이 좋을 게 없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차한테도 소음기가 재생되고 식을 수 있는 인터벌이 돼야 되는데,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카본, 말 그대로 일반 오일들은 그 열에 딱 죽어버리면 이놈 저놈 다 합체를 해요. 뭐 첨가제, 오일 코팅제 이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어, 열에는 장사 없습니다. 아, 그럼 그 제품 달면 돼요. 한쪽으로 다 치우치면은 얘가 안 녹는다고요. 그러니까 디젤차가 어려워요. 디젤차 진짜 절대 쉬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방 정비를 하실 거면은 오일부터 빡시게 잡으세요. 제발. 엔진, 미션, 대우, 진짜 냉각수 이거부터 빡시게 잡으셔야 돼요. 꼭 제 제품 쓰시란 얘기가 아니에요. 정말 좋은 제품들이 있으니까 제발 좀 색상을 찍어 보시면서 쓰세요. 매뉴얼대로 하지 마세요. 그럼 매뉴얼대로 짐을 실으세요. 내가 매뉴얼대로 짐을 안 실으면서 오일 매뉴얼대로 지키겠다는 그런 사상을 버리세요. 제발. 아니, 내가 짐을 실는데 그 매뉴얼대로 짐을 상차를 안 하면서 오일 매뉴얼을 왜 지키는 거예요? 이거를 왜, <laughs> 이걸 어느 잣된 거예요 도대체? 아니, 오일 십오 리터밖에, 십이 리터밖에 안 들어가는데 이만, 삼만, 사만 이게 말이 되냐고요. 오일 사십 리터 뒀다고 오일 십만 타, 십만 킬로 타라는 게 말이 되냐고요. 십이만 타라는 게 안 되는 거예요. 아, 지금 당장이야 씨, 어렸을 때부터 담배 펴도 무슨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나중에 문제 되는 거죠. 저처럼 키야. 음, 여하튼 오늘 제가 막 이렇게 비도 오는데 막 이렇게 혈변을 토하는 건요, 지켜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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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제가 이 제품에 대해서 뭐라 할 말은 없는데요. 아, 하고 싶으면 하십시오 진짜. 근데 <laughs> 좀 제대로 알아보시고 제발 어떤 제품이든 간에 정확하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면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해결은요, 일 년, 이 년, 삼 년을 가지고 그거를 해결했을 때, 아, 이거 해결했습니다. 순간적으로 해결한 거 같고 이게, 아, 와, 완벽하게 해결했습니다. 이거 말고요. 플로시바 효과 말고요. 십 년, 이십 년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최하 십 년, 이십 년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단기간에 무언가를 했더니 아, 이게 약발이 서, 아, 단기간에 뭔가를 했더니 이게 약발이 서, 서.
디스크 환자, 목 디스크 정형외과 가갖고 허리 진단 받고 시술 받고 말 그대로 약 먹고, 그리고 또 얼마 지나서 몇 년 뒤에 가면 또 그렇고. 잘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근본적으로 내가 근육 운동을 하나, 내가 근본적으로 등 근육 운동을 하나, 내가 허리 운동이나 다리 근육 근력을, 근력을 내가 운동을 하나. 뼈를 감싸고 있는 건 근, 근육이에요. 근육. 내 근육이 죽어버리니까 관절에 다 무리가 간다는 생각 안 해보셨어요? 얘 때문에 허리가 아프고 얘 때문에 어 이게 그 운동을 안 해서 내가 어 목이 아픈 거고 어, 어 내가 이 근육이 땡기는 게 뒷근육이 없으니까 얘가 땡기는구나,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충치 치료를 하는데 치과 가서 치, 치실 제거를 하는데, 아 내가 맨날 맨날 치석 치실을 열심히 이빨 사이에 낀 치석을 내가 치실로 열심히 하루에 한 번씩 계속 꾸준히 열심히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스케일링 할 때 이 잇몸 안에 있는 이것만 긁어내면 돼요. 이빨 사이에 있는 건 덜, 덜 긁어도 되고, 그러면 충치는 당연히 덜 생기겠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말하는 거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예방을 하게 되면은, 예방을 올바로 예방을 하게 되면은 제발 그 오일 가격에 대해서 자꾸 미련을 버리시고 정말 퀄리티 있고 진짜 고퀄리티의 오일들이 세상에 너무 많아요. 모빌 원이라고 그래갖고 직구로 때리는 게 있어요. 한국 모빌 코리아 말고 직구로 유에스에이 찍혀 있는 게 있어요. 그런 거 써보세요. 조개 껍데기 캐스트롤 직구로 들어오는 거 있어요. 거기서 만든 진짜 뭐 어마어마하게 막 빛나는 것들 많아요. 막 진짜 단지 국내에서 판매가 안 되고 생산을 안 하, 이게 말 그대로 판매가 안 되니까 안 갖고 들어오는 것 뿐이지 정말 끝내주는 오일도 진짜 많아요. 막 그 후, 뭐 진짜 막 정유회사가 얼마나 많고 막 오일 브랜드 막 진짜 막 뭐 역사 막 백 년 된 애들 진짜 무지하게 많아요. 진짜 야코도 백 년 됐고 진짜 오래된 애들 보면 진짜 막, 아, 막 이거에 있는 애들 뭐 진짜 모툴 뭐 진짜 아, 뭐 좋죠. 단지 고퀄리티 상용차 오일이 안 들어올 뿐이에요. 십오에 사십, 십에 사십, 오에 삼십 이런 거, 오에 삼십도 등급이 있어요. <laughs> 제발 국내에서 생산한 거 말고, 내가 국내 이거 깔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고 정제회사는 좋아요. 근데 중요한 건 있지 않습니까? 원산지가 중요한 거예요. 베이스. 어디서 이거를 불순물을 제거를 하느냐. 아, 여하튼 제가 뭐 과학적으로 뭐 자세하게 설명을 해봐, 해봐야 제가 뭐, 뭐 엄청나게 뭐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저는 말 그대로 지금 뭐 영상을 찍고 있는 지는 한 칠 년 정도 된 것 같고, 제가 이 제품을 쓴 거 십 년이 넘은 것 같은데, 말 그대로 제가 직접 테스트를 해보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테스트한 결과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정말 기계는 거짓말을 하는 거 아니에요. 저처럼 그냥 무식하지만은 진짜 차에다가 테스트를 해갖고 마모되는 걸 가지고 이야기를 하시면 돼요. 마모되는 걸 가지고 쇳가루, 엔진 가루 뭐 이런 걸 가지고 이야기를 하시면 돼요. 쇳가루 가지고 이야기를 하시면 돼요. 뭐 이게 진짜 마찰, 오일이라는 건 마찰 개수를 줄여주는 거잖아요. 다, 다 떠나서 그냥 말 그대로 마찰 열과 그 보호를 해주기 위해서 제때 키로수를 교환해 주는 거고, 오일이 죽기 전에 그걸 하는 거고. 어저께 오신 분도 엔진오일 갈다가 생각을 제가 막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는 어, 생각을 해보니까는 아, 몇 개월마다 교환을 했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정작 대우오일 빼보니 진짜 막 쇳가루가 막 눈꽃이 그냥 육 개월마다 일 년에 한 번씩 꼬박꼬박 갈았는데 결론적으로 저도 계속 영상을 찍, 찍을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제가 이거는 정말 그 제품에 대해서 어, 뭐라 하려고 찍은 건 아니에요. 근데 만성 변비가 걸리면은 어, 어느 부분이 잘못됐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어느 정도 온도가 올라가야 소음기는 재생이 됩니다. 거기에 오일 온도도 한 발 걸칩니다. 오일 온도도 거기에 한 발을 걸치고, 그러니까 식었다 올랐다 식었다 올랐다 식었다 이걸 잘해야 돼요. 음. 일단 안전운전 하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